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에는 제가 다리미에 대해서 설명을 했잖아요. 다리미 설명하면서 하나 더 제가 생각나는 게 있어서 팁 하나 말씀드리려 해요. 여기는 에리고시 심지잖아요. 에리고시에 붙이는 이런 심지인데 한쪽은 풀이 있고 한쪽은 풀이 없잖아요. 이 풀이 이렇게 다리미에 이렇게 닿으면은 여기가 보이시나요? 여기가 이렇게 다리미 뽕뽕 이렇게 여기가 풀이 다 묻어버리잖아요. 다리미에. 다시 해볼까요? 이렇게 다리미 심지 풀이 이렇게 많이 묻어 있는 게 보이셔. 그럼 이게 끈적끈적해서 이거 데릴 때 이 다리미가 나가지가 않는 거예요. 이런 거 이렇게 요게 끈적끈적해서 다리미 사용이 힘들 때는 보통 이렇게 냄비 닦는 철수세미로 막 이렇게 막 반짝반짝해서 닦으시는데 그것도 좋은데 제가 쓰는 요 수세미 정말 좋더라고요. 철수세미도 좋지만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요 수세미에 철이 있어서 여기가 이렇게 닦아내는 거예요. 이렇게 닦아내면 여기가 이제 반짝반짝하게 닦아지잖아요. 이렇게 닦아지는데 닦아줘도 여기가 조금 약간 끈적여서 안 나간다. 이럴 때는 이게 실 끊어지지 말라고 쓰는 실기름이에요. 실기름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매낀매낀하는, 매낀매낀, 끈적끈적 매낀매낀하는 이런 게 들어있어서 실이 잘 나오라고 이 매낀매낀하는 거를 쓰는 거예요. 그럴 때 여기 수세미에 이렇게 실기름을 한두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다리미를 여기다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여기에 이제 매낀매낀한 실기름이 묻을 거 아니에요, 여기서. 그럴 때 요거를 데리면은 이게 굉장히 미끄러워 갖고 다림질 하기가 굉장히 좋아요. 씩씩 나간다고요. 쑥쑥 이렇게 쑥쑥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에 풀이 많이, 이런 심지에 풀이 또 자켓 같은 경우에는 밑단에 심지 많이 붙이잖아요. 밑단에 붙이고 나면 여기에 풀 기운이 막 묻어. 그럴 때는 자, 수세미를 한 다음에 실기름을 수세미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요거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굉장히 잘 나가요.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큰 팁이니까 자, 쓰시는 분, 전문적으로 다리미 쓰시는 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아주 좋은 팁이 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